열쇠로 문 따기가 어려워 힘들어하고 계신가요? 잠깐 외출하려고 해도 이 문제 때문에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. 오늘은 열쇠 구멍에 열쇠를 넣고 돌리는 게 힘들어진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건 단순한 깜빡함이 아니라 손의 동작을 조율하는 능력이 서서히 약해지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기억력보다 먼저 손과 눈의 협동이 흐트러지기 때문입니다. 즉, 눈으로 본 것과 손의 움직임을 연결하는 뇌의 기능이 조금 약해졌다는 신호랍니다. 그래서 방향을 맞추고 돌리는 과정 자체가 낯설게 느껴지는 겁니다. 이럴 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첫째, 환자가 자존심이 상하지 않도록 돕는 겁니다. 둘째, 안전을 지키면서도 최대한 스스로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남겨주는 겁니다. 예를 들어 현관 앞에서 환자가 열쇠를 자꾸 떨어뜨릴 때가 있습니다. 이때 왜 이렇게 못해라고 다그치면 더 불안해집니다. 대신 천천히 해도 괜찮아요. 제가 옆에서 잡아드릴게요 라고 말하며 손을 가볍게 받쳐주면 훨씬 안정됩니다. 또 어떤 분은 열쇠 방향을 계속 반대로 넣으려고 했습니다. 그럴 때 보호자가 대신 확 잡아채서 열면 환자는 자신이 쓸모없다고 느낍니다. 이럴 땐 열쇠에 컬러 스티커를 붙여 위쪽을 표시하고 빨간색을 위로 해서 넣어보세요 라고 안내하면 스스로 성공할 확률이 높아집니다. 문 앞에서 답답한 그 몇 분, 문이 열리는 그 순간이 짜증이 아닌 안도감과 평온으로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작은 성공이 쌓이면 일상도 조금은 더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.
다음 영상은 이 편 치매 환자의 독백 이야기입니다. 환자와 돌봄 가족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